자, 명제 두 번째 개념을 꼼꼼히 들은 친구들, 자, 이 대표 문제들로 조금 더 완벽하게 우리가 개념 숙지를 해보죠. 자, 문제를 보시면 다음 조건 P는 Q이기 위한 어떤 조건이 되는지 한번 구해보라, 뭐 이런 얘기들이 돼 있는 것 같죠? 네, 그래서 한번 볼게요. 일단 절대값 x가 삼보다 작거나 같다. 어, 사실 이제 갑작스럽게 여러분이 느끼는 건 뭐야, 이거 명제 되게 쉬운 줄 알았더니 갑자기 방정식이 나오고 부등식이 나오고, 그죠? 네, 인생이 그래. 암튼 뭐 풀어보자. 절대값 부등식 어떻게 하기로 했지? 작다니까 x 써주고 음수 써주고 원래 거 써주는 이거 기억하시면 되고, 그럼 포함관계를 보세요. 포함관계를 보면 앞에 게 커요, 뒤에 게 커요? 그쵸? 얘가 더 크단 말이야. 얘가 얘를 품고 있죠. 그래서 이런 관계가 들어가 있으니까 얘는 무슨 조건이에요? P는 Q이기 위한? 그래요. 필요 조건. 앞에가 크면 필요야. 앞에가 작으면 충분이고. 그럼 얘는 x가 일이라는 거고, 얘는 x는 인수분해하면 x, x, 이, 일 빼기 빼기죠? 그럼 일도 되고 이도 되고, 얘는 일이 오죠. 오케이, 충분하네요. 그래서 얘는 충분 조건. 그 다음 얘도 완전 제곱식으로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영이니까 이때 x는 삼이죠? 이때 x도 육, 삼, 오케이. 해가 같죠? 서로 상등이에요. 그래서 필요 충분하다. 필요 충분 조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다음 조건 피큐가 다음이 되는데 P가 Q이기 위해 충분하다. 즉 얘가 얘를 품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얘를 풀 때 우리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절대값 벗겨두고 그 값에 음수 주고 그냥 주고 다시 빼기 이를 없애기 위해 이, 이, 이 더하면 이 마이너스 a가 되고 x가 되고 이 더하기 a가 됩니다. 자, 수직선으로 그어가셔야 되죠. 누가 더 커야 되냐면 사하고 육이 더 작아야 돼. 아, 충분 조건. 그러니까 얘가 더 커야 된단 말이야. 미안. 앞에 게 작아야 되니까 요 색칠까지 다 들어가죠. 여기 이 마이너스 a, 이 플러스 a라고 하는 요 범위 안에 누가 있어야 된다. 그렇죠. 마이너스 사와 육이 p가 이렇게 있어서 피큐 이런 관계를 가져야 충분한 거죠. 자, 그러면 이 빼기 a는 마이너스 사보다 둘 다 다 등호가 있으니까 고민할 필요 없네요. 작거나 같죠? 그럼 마이너스 a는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육이 되고 a는 크거나 같다 육이 됩니다. 얘는 얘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a는 크거나 같다 사죠.
그러면 사보다 크거나 같고 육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사보다 크거나 같고 육보다 크거나 같죠? 그럼 공통은 여기 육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쓰셔야 되기 때문에 최소값은 얼마가 되는 거니? 그래요. 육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육. 자, 그 다음 이번엔 필요하네요. 필요는 누가 더 커야 돼? 그렇지. 앞에 게 더 커야 된다는 거야. 앞에 게. 그러면 뭐 다 풀어놨으니까 이건 우리만 쓰기만 하면 되네요. 요만큼 에이 마이너스 삼이고 색칠돼 있고 요만큼 a고 요 앞에 얘가 q고요. p인 마이너스 삼부터 이만큼 팔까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돼야 p가 q이기 위해 필요하다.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삼이 작거나 같다 a 빼기 삼이고 넘어가면 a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죠. 이거 넘어가서 크거나 같다. a는 팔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같이 쓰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고 a는 팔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정수가 몇 개지? 영부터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래서 답은 아홉 개가 됩니다. 뭐 이런 유의 문제들이 학교에서 나오면 이제 기본적 수준의 문제들이겠지만 그래도 잘 꼼꼼하게 알고 계셔야 되죠. 자, 그 다음 음, 아니면이 나왔어. 그죠? 아니면. 선생님이 지난번에 개념 설명할 때 뭐라고 나왔냐면 아니면이라고 나와 있으면 이게 지금 얘가 충분 조건이 된단 말이지. 충분 조건. 그럼 P면 Q이다가 충분 조건이 된다는 것은 얘가 참이라는 거야. 그러면 얘가 참이니까 누구도 참이다? 그렇지. 대우도 참이에요. 대우명제, 아, 대우의 아이디어를 가자고. 대우명제로 바로 바꾸면 어떻게 돼? 그렇지. 역의 부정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이면 이게 영이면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이도 영이다. 이런 얘기인 거잖아. 그러니까 이 x는 얼마라는 거야? 일이라는 거죠. 이 일이라는 해가 요 이 차 방정식의 근이 되면 충분한 거잖아. 그래서 일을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아니면 나오면 대우 떠올리기. 그래서 일을 대입하니까 일 더하기 a 더하기 이는 영. 어, 선생님 왜 일 왜 넣어요? 이 방정식의 근이 일이면 되잖아. 일이면 일 갖고 뭐 가지면 어, 충분한 거니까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이 되게 되는 겁니다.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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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니? 언제적 봤던 거야? 일 학기 중간고사 때 복소수의 성질에서 우리가 봤죠? 루, 루트 a분의 루트 b가 마이너스를 달고 써지는 경우는 언제라 그랬죠?
언제? 그래요. 분모는 뭐고? 분모는 영보다 작고 분자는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분모인 x 빼기 팔은 영보다 작고 같으면 안 되는 게 분모가 영이 되면 큰일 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등호 들어오면 안 되는 거고, 분자는 뭐야? 영이 들어가도 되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기억하시는 거죠. 이거랑 더불어서 기억해야 되는 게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되는 경우는 a가 영보다 작고 b도 영보다 작을 때, 이때는 뭐 영, 영 들어가도 상관이 없죠. 수에 영 들어가면 어차피 똑같으니까. 그래서 얘로 나올 수도 있고 지금 문제에서 제시한 얘로 나올 수도 있고. 그럼 결국 얘를 해결하면 x는 작다 팔이 되는 거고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결국 같이 쓰면 요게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되시겠네요. 아닌가요? 그쵸? 답이 아니라 이게 P죠, P. 이게 P. 근데 P가 Q이기 위해 충분해. 아유, 그래, 충분해. 그러니까 어때야 돼? P가 이 안에 들어가야 되죠. Q 안에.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일, 팔 이렇게 이게 P고요. Q는 A 빼기 팔 이렇게 들어가고 A 더하기 삼. 이번엔 다 등호가 없네요. 이 등호 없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A 빼기 팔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기만 해야 되죠. 같아버리면 P가 더 역전돼 버리니까 얘도 A 더하기 삼이 팔보다 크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A는 작다 칠, A는 크다 오. 그래서 합쳐주니까 오보다 크고 칠보다 작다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죠. 되셨나? 아, 여러분 여기 팔이 비어있네요. 그죠? 미안, 쏘리. 팔이 비어있었어. 비어있고 비어있으면 등호 와도 되죠. 음, 쏘리 쏘리. 그래서 오보다 크거나 같고 칠보다 작다. 네, 내신용으로 아주 좋은 문제. 자, 그 다음. 다음 진리집합이 피큐의 조건의 진리집합이 다음과 같을 때 어, P가 Q이기 위해 충분하다. 그럼 무슨 얘기냐면 P가 Q이기 위, not Q이기 위해 충분하다라는 말은 P가 Q의 여집합에 들어가 있어야 되죠. 그러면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 자, 너무 좋은 문제라서 그럼 P가 Q가 아닌 거에 들어가니까 그렇죠. P와 Q는 서로 소여야 돼요. 서로 소. 그래야 Q가 아닌 게 이렇게 돼서 P가 Q가 아닌 거에 들어가잖아.
그치? 어우, 좋은 문제네요. P가 Q와 서로 소다. 자, 그러면 P가 Q 안에 들어가는 거 말도 안 되죠. P 아닌 게 Q 안에 들어가는 거 말도 안 되죠. 그럼 다 안 되고 P에서 Q를 차집합하면, 그쵸? P에서 Q를 뺄 게 없으니까 그래, P가 된다. 어, 이건 문제 괜찮습니다, 여러분. 간단해 보이지만 매우 좋은 문제. 자, 꼬리물기 문제일 것 같아요. 그죠? 꼬리물기 문제. 왜 그러냐면 이 두 명제가 참이래. 그러면 우리 일단 꼬리를 물 수 있는지 봤는데 여기서는 꼬리를 못 물 것 같고요. 그러면 각각의 대우를 위에다 써볼게요. 그러면은 얘의 대우는 Q이면 not P이다가 되는 거고, 어? 그랬더니 여기 물리네요. 그죠? 그럼 일단 얘도 쓰든 안 쓰든 명제를 쓰면 R이면 P이다도 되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not P, not P 물리니까 Q이면 not R도 되는 거죠. 지금 내가 쓴 거를, 자, 요거 하나, 이거, 그 다음 요거, 그 다음 이거의 또 대우인 R이면 not Q이다까지. 됐어요? 됐죠? 자, 그러면 이제 봐. 이제 우리가 확인할 게 뭐야? 기역, 니은, 디귿에서 not P는 Q이기 위해 필요 조건이니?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볼 때 not P와 Q의 관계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서 not P이면, 잠깐만요, 여러분. 그러니까 R이면 not Q이다가 참이 되는 거죠? 그래요. 그러면 not P이면이 어디 있니? not P이면 not P이면이면 필요 조건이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지금 봐보세요. 자, 천천히 가볼게. 일단은 아까 쓴 거대로 다 정리를 하시면 P이면 not Q에서 그 대우를 구해보는 거죠. P면 not Q, not Q면 not R이 참이니까 각각의 대우를 구하면 Q이면 P이다 되는 거고, not P이다 되는 거고, 그 다음에 R이면 P이다도 참이 되는 거야. 즉 R이면 P이고 P면 not Q였기 때문에 꼬리를 물어서 R이면 not Q이다. 요 명제까지 이제 우리는 참이 된다라는 걸 알았어요. 자, 그러면 기역 문제는 뭐였냐면 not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냐라고 물은 건 뭐냐면 필요 조건이니까 어떻게 거꾸로가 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Q이면 not P가 참이니 이거가 되는지 묻는 거야. 근데 Q이면 not P가 여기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명제가 여기서 찾았으니까 기역은 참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니은은 R이면 P이기가 충분 조건이니, 그럼 충분이니까 R이면 P이다가 참이니 이거 묻는 건데 이것도 여기 있죠. 네. 디귿도 R은 not Q이기에 충분 조건이니 그러면 R이면 not Q이다가 참이니 이렇게 묻는 건데 R이면 not Q이다도 여기서 구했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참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 이 아니네요. 여기까지군요. 자, 그러면 어, 기본 예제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명제의 조건, 그 다음에 필요 충분, 필요 조건, 충분 조건, 필요 충분 조건, 그 다음에 역명제, 대우명제 아주 골고루 봤습니다. 자, 우리 뭐 지난번에 언급한 것처럼 이제 다음 시간엔 절대부등식 개념을 어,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 테니까 지금 선생님이 업로드한 명제 파트 일, 이 열심히 듣고 우리 즐거운 마음으로 학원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